안녕하세요, 이재원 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타격을 할 때 있어서 타이밍을 잡을 때 이제 좀 빠른 볼에 대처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 좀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제가 빠른 볼에 타이밍을 맞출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가져왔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타격을 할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타격을 할 때는 잡동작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투수의 볼이 점점 빨라지고 있고 거기에 맞춰 우리 타자들이 대처하기 위해서는 잡동작을 없애고 공한테 최대한 빠르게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새는 이제 스윙면을 이제 강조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스윙면을 만들고 많은 선수들이 이제 스윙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스윙면을 만들다 보면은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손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스윙면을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한테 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스윙면을 만드는 이유가 어쨌든 맞는 포인트를 많게 하기 위해서 스윙면을 길게 가져가는 건데, 손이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 공한테 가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빠른 볼에 대처가 좀 늦을 수도 있고 그만큼 스윙면이 좋아졌지만 그 스윙면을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op 위치에서 손의 위치가 공한테 최대한 바로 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대신에 이제 그렇게 하면서도 스윙면을 만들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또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손의 위치는 이 top 포지션에서 공한테 최대한 빠르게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최단거리로. 그래서 손 위치는 이 위치에서 공한테 바로 간다. 여기서 돌아서 이런 스윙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손의 위치는 공한테 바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때 이제 배트는 스윙을 이런 식으로 스윙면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손은 바로, 배트는 돌아서. 그렇게 되면은 최대한 빠르게 공한테 접근하면서도 스윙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손목 스냅이 들어가면서 공한테 최대한 빠르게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스윙면을 만들 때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손의 위치가 스윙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배트로, 손목으로, 손 스냅으로 스윙면을 만들 수 있게. 그러면 훨씬 더 공한테 최대한 빠르게 가면서도 스윙면을 만들어서 맞는 포인트를, 스윙면을 좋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또 비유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회전이 두 가지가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몸통 회전과 손목 회전, 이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더 빠르게 공한테 접근할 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몸통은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그냥 수평으로 돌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때 손이랑 배트는 이런 식으로 오른쪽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때 너무 팔을 이렇게 쪼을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같이. 요거랑 이제 몸통 회전이랑 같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몸통 회전, 손목 회전. 네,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말씀드린 거를 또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연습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밴드를 이제 어깨 높이 정도, 그러니까 손의 top 위치 정도의 그 높이에 한번 걸어주시고, 이제 밴드를 잡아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전에 말씀드린 손의 위치를 공한테 최대한 빠르게 갈 수 있도록 이 밴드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내 손으로 가져갈 수 있게 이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떨어져서 이렇게 오는 느낌이 아니라 공한테 바로, 바로 했을 때 손 위치가 떨어지지 않게 공한테 바로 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때 이제 손목이 회전되면서 손바닥이 하늘 볼 수 있을 정도로 여기까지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느낌을 느낀 다음에 또 맨손으로도 한번 해주면서 느낌 느끼고 이제 또 배트로도 하시면은 느낌을 좀 더 빠르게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좀 빠른 볼 대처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되었으면 좋겠고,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알고 싶으신 내용 있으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 더 빠른 볼 더 잘 칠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